치아를 뽑은 뒤에 몇 달씩 기다리지 않고 바로 심는 임플란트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치료 전에 어떤 걸 미리 살펴야 할지 건강365에서 정리해봤습니다.
기존에는 임플란트를 심으려면 치아를 뽑은 후 몇 개월씩 기다려야 했습니다. 치과를 여러 번 찾는 것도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었는데요. 최근에는 이런 단점을 보완해서 바로 심는 임플란트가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발치를 하면서 바로 임플란트를 식립하기 때문에 치료 기간과 내원 횟수가 줄어듭니다. 마취를 여러 번 하지 않아도 되니까 그만큼 고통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심혈관 질환으로 아스피린 등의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약을 중단해야 하는 시간과 횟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위험 부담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임플란트를 심어야 한다면 노화나 잇몸병으로 잇몸 상태가 썩 좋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때문에 잇몸 치료를 하거나 잇몸뼈 이식을 먼저 해야 할 때가 있는데요. 또 어떤 점을 살펴야 할까요?
오래된 잇몸 질환이 있더라도 임플란트를 심어야 하는 부위의 뼈가 건전하다면 치조골 이식술을 동반하여 발치 후 즉시 임플란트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심한 치조골 상실이 있는 경우는 충분히 치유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식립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따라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 계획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치료 기간을 줄여서 임플란트를 안정적으로 심었다면 남은 건 꼼꼼한 사후 관리입니다. 관리에 소홀하면 보철에 문제가 생기거나 임플란트 주변 염증이 심해져서 자칫 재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임플란트에 있어서의 관리는 자연치아보다 더 철저해야 합니다. 댁에서는 임플란트 주위를 칫솔, 치간칫솔, 워터픽, 치실을 이용해서 철저히 관리하셔야 하고요. 주기적으로 치과에 내원하셔서 꼼꼼하게 관리를 받으셔야 합니다. 엑스레이 사진으로 뼈의 높이가 내려가지 않았는지, 주변의 잇몸이 염증 없이 건강한지, 과도한 교합으로 임플란트에 과부하가 걸리지는 않는지 등을 확인하고 교합 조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염증이 있다면 레이저 등으로 조기 치료를 시행합니다.
임플란트 수술은 정확한 검진과 세밀한 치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첨단 장비와 시스템을 갖춘 치과인지 살펴야 합니다. 특히 발치 즉시 임플란트는 더 정확한 판단이 필요하기 때문에 숙련된 의료진에게 치료받아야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건강365였습니다.